안녕하세요. 박미경의 긴급지압 119 박미경한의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저에게 어떤 일이 생길까요? 아, 이거 먼지 좀 봐. 좀 닦아야 되겠다. 아야, 손목이, 시큰거리네. 아유. 손목이 아플 땐 여기를 누르세요. 네, 우리 손목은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보면은 관절이 있죠. 그래서 여기 부분이 많이 통증이 발생을 합니다. 특히 손목이 얇고 근육이 적은 여성분들이 가사일 많이 하다 보면 손목 통증 느끼는 경우 많고요. 또 남자분들도 이제 사무하시면서 PC 작업도 많이 하면서 손목에 무리가 많이 갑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손목 지압을 해주시면 참 좋은데요. 먼저 혈자리 알려드릴게요. 양곡혈, 양계혈입니다. 바로 이 관절 주름, 관절면에 존재를 하는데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까딱까딱 해보면 여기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요 쏙 들어간 자리가 양곡혈이에요. 자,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에서도 이렇게 이렇게 해보면은 이렇게 쏙쏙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자리, 여기가 양계혈입니다. 그래서 양곡혈, 양계혈을 이 반대편 엄지, 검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쏙 들어가는 부분을 잡아주신 다음에 한 10초 이렇게 꾹 눌러주시고 또 이렇게 살살살살 풀어주고 꾹 눌러주고 살살살살 이렇게 손 약간 움직여서 풀어주고, 이 방법을 하루에 10번 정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도 있어요. 여기 우리가 중간에, 관절 중간에는 양지혈입니다. 두 번째는 양지혈인데요. 이렇게 움직여 보면은 손가락으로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자리, 여기가 양지혈이거든요. 이것도 이렇게 검지로 잡아서 눌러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면서 속속속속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사실 여기 작은 뼈들이 다 뒤틀려 있는데 요거 양지 눌러서 쏙쏙쏙쏙 정리를 해주시는 개념이에요. 이렇게 하면 손목의 순환도 되고 정렬이 바로 잡아지니까 손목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양곡, 양지, 양계혈 기억해 주세요. 제가 알려드린 지압법은 평소에 건강관리하실 때 이용하시고요. 만약에 심각한 증상이 지속이 된다면 전문가를 찾아서 꼭 진료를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